민주당 지지율 도우미 역할을 했던 대통령 지지율 올려주고 싶은 마음에 나온 것 같습니다. 홍준표 전 대표가 민주당 지지율 도우미 역할을 했던 대통령 지지율 올려주고 싶은 마음에 나온 것 같습니다. 빨갱이 장사밖에 할 줄 모르는 보수 가장 중증 홍갱이가 바로 막말 홍갱이입니다. 막말 홍갱이 퇴출 없이 대통령 지지율 떨어져도 야당 지지율 올라가지 않는다는 사실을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.